수동태 문장으로 바꿔라고 했는데 문장을 해석하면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분석을 먼저 할게요. Some readers, 몇몇의 독자들은 find, 발견했습니다. The story, 그 이야기가 interesting, 재밌다는 것을, 흥미롭다는 것을. 사형, 사형식 문장이죠. 그래서 그 이야기가 흥미롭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쵸? 어, 방법은 어떻게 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 하나밖에 없습니다. 목적어 오시면 되고요. 그쵸? 이쪽으로 모셔오시면 됩니다. 그쵸? 스토리. 그 다음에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단수.
단수예요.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
find는요. 어, 과거 형태는 found. 그 다음에 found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거 현재의 과거예요?
현재.
현재. 단수니까 현재니까 is 쓰고요. 분사에 s 써주시면 되겠죠. found. 그 다음에 뭐 한다고? found 다음에 바로 얘 붙여주면 된다 했죠. interesting. 그 다음에 by 써주신 다음에 에 써주시면 됩니다. Some readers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글씨를 너무 크게 썼나 선생님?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거 분석부터 할게요. 주어 people call a lion, 그 다음에 the king of the jungle, 정글의 왕이라고 부른다. 사람들은 사자를 정글의 왕이라고 부른다. 얘도 목적격 보어라는 거, 목적어같이 보이지만 명사라서 목적어처럼 보이지만 얘 이름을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라는 거. 목적어는 얘 한 명밖에 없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People 쓸까요 말까요? 생략하겠습니다. 음, people은 생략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음. 그래서 lion부터 먼저 쓰면요. 그 다음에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단수.
음, a 나오면 무조건 a랑 an이 붙으면 하나라는 단수입니다. 무조건. 그 다음에 s도 없고. 그 다음에 call 현재야 과거야?
현재.
음. 그러면 단수니까 is, 얘는 규칙입니다. 그래서 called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목적격 보어 붙여주시면 된다 그랬죠. King of the jungle 이렇게 됐습니까? 미라 found, 오, found, 오, 오, found the rabbit dead 라고 나왔어요. 좀 잔인하네. 미라는요, 찾았대, 발견했대, 발견했었대. The rabbit, 토끼가 dead 뭔 뜻일까요?
죽.
어, 죽, 죽은, 죽어, 죽어 있는 <laughs> 토끼를 발견했대요. 어, 이해되시죠? 그러면 목적어는 뭐밖에 없습니까?
The red.
The rabbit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 rabbit. 그 다음에 위에서 found 했기 때문에 과거형이에요. 뭐 쓸까요? Is, was, are, were.
Was.
네, 과거니까 was 써주시면 되고요. 그 점 찍냐. 그 다음에 뭐 써주면 될까요? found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과거분사랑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과거 아니, 목적격 보어 써주시고요. by 미라 쓸게요. 음. 미라가 발견했다니까 더 무섭네요. 그죠? 음. 미라가 발견했대. 되죠? We elected. elect는요, 뭐, 무슨 뜻이죠? elect. 선거에서 선출하다, 이렇게 선출하는 거. 뽑는 거예요. 그를 뭘로? 대통령 혹은 회장, 사장. 회장, 사장은 안 뽑아. 선거하는 거니까 이거 대통령이겠네요. 그죠? 대통령. 그를 대통령으로 뽑았대요. 선출했었다. 주어고요. 동사, 과거 동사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고요. 얘는 목적격 보어. 지위를 알려주죠. 목적어처럼 보이지만 목적격 보어다. 이해되시죠? 보겠습니다. elect, 뽑았다. 그러면 과, 현재부터, 얘부터 올게요. him이 him 그대로 오면 될까요? 뭘로 바뀌어야 될까요?
He
그렇죠. he로 바뀌면 되고요. 과거형이니까 뭘로 쓰면 되죠? 동사는? 비동사는?
was
음. 그 다음에 이거 ed는 그대로 써주시면 된다 그랬죠. ed. 그 다음에 어, 뭘로? He was pre, 어, president로 써주시면 되겠죠. 어, 우리는 했으니까 by, by us도 생략을 할게요. we로 시작했으니까. Good painting makes people happy. Painting. 음, 보겠습니다. Good paintings. 형용사 명사에서 얘가 주어네요. 그쵸? Make 만들다. People happy 나왔지. 더 반복을 한번 하겠습니다. Make, made, mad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동사부터 명사부터 써주시면, 예, 목적어를 주어로 바꾸시고요. People 사람들은 주어 생략 안 돼요. By people만 생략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현재형이에요. are가 들어갈까요? is가 들어갈까요?
아.
음, people은 person은 단수, people은 복수라 했어요. 이거 불규칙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made, 그 다음에 happy고요. 그 다음에 by 쓴 다음에 good, 그 다음에 painting 이렇게 쓸게요. Good painting. 선생님 시간이 없으니까 약자로 쓰겠습니다. My parents called me a princess. 네, 그렇죠. 공주님이라 불렀대요. 나의 부모님은 과거형 나왔고요. 어, 불렀, 불렀었다. 나를 공주님이라고 불렀었다. Call 하고 elect는 오형식을 만드는 문장입니다. 오형식 문장이고요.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I 뭐가 들어갈까요? 비동사가
Is.
아니, I am이지. 현재는 I am이지. 과거라고 나왔잖아. 뭐 들어요? 과거형. I는 과거형 뭐 붙입니까?
Was.
바로 was 붙이죠. 그죠? 예, I is, <laughs> I am입니다. 그 다음에 was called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 princess 하고 공주님이 불렀대요. 뭐라고? By my parents 하면 되겠죠. My parents. 부모님에 의해서. 특수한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고칠 거 있으면 고치시고요.
네.